오늘 어린이날입니다. 저도 여러분과 같은 어린 시절이 있었고, 그런데 어릴 때 꿈을 꾸지 않으면 세상이 무의미해지고 삭막해집니다. 저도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비행기 조종사도 하고 싶었고 의사도 하고 싶었고 그렇게 또 군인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한 계기로 검사로 직업이 바뀌었고 또 평생 검사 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또 우연한 사건으로 정치도 하게 되고 또 우연한 기회로 대구시장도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꿈을 갖고 살자, 꿈과 희망을 갖고 살자. 정말 현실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꿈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이 된다. 그래서 어린이 여러분들이 꿈과 희망을 갖고 살 수 있도록 대구시정도 그 방향으로 앞으로 잘하겠습니다.